내가 읽은 도덕경 제삼 절. 불상현하면 삼인부쟁하고 불기난득지화하면 삼인부위돈이라. 불견가욕하면 삼인심불란이니라. 시성인지치이니 허기심, 실기복, 약기지하고 강기골하니라. 상삼인 무지무욕하고 사부지자 불감위하라. 위무위하면 즉 무불치이니라. 여기서 좀 볼자가 상자가 있습니다. 상자를 보통 숭상한다고 하는데 여기에서 상자는 그 말이 아니고 늘린다, 더한다, 올리긴 올리는데 숫자를 늘린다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불상현이라 하면 현자를 늘리지 않는다 이런 뜻이 됩니다. 현자라는 것은 재주가 있는 사람을 말하는 거죠. 근데 옛날에는 그 돈 있거나 좀 권력 있는 사람들은 소위 식객이라는 사람들을 몇천 명을 모아서 자기 집에 두고서 의견도 듣고 조언도 받고 먹여주고 그랬습니다. 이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나머지들은 뭐 그렇게 어려운 글자가 없고요. 에, 이 허기심, 실기복, 약기지, 강기골, 이것이 성인들이 하-, 취하는 방법이다 그러는데, 이 취라는 게 뭐냐면은 옛날에는 물수자에 기를 이라는 것이 합쳐진 말인데, 이게 물을 줘서 기른다 뜻이에요. 옛날에는 세상이 복잡하지 않으니까 그저 백성들이 먹고 살면은 그걸로 된 걸로 생각했을 겁니다. 그래서 이건 이 마음을 비우고 배를 채운다. 이게 그리고 몸을 튼튼하게, 뼈를 튼튼하게 하고 뜻을 약하게 한다. 그것으로서 행-, 이 백성들은 행복한 겁니다. 그 마지막에 위, 무위, 무위를 하면, 행하면, 즉 무불친이라. 다스리지 못할 일이 없다. 이런 뜻이죠.
현자를 늘리지 않으면 사람들로 하여금 다투지 않게 하고, 얻기 어려운 재물을 귀하게, 귀하지 않게 여기면 사람들로 하여금 훔치지 않게 하고, 욕심낼 만한 것을 보지 않게 하면 사람의 마음을 어지럽게 하지 않는다. 이것이 성인의 다스리는 바이니 그 마음은 비우게 하고 배를 채워주며 그 뜻은 약하게 하고 그 뼈를 강하게 한다. 언제나 사람들로 하여금 아는 것이 없게 하고 욕심도 없게 하라. 지혜 가진 자도 감히 이러한 일을 하지 못하게 하라. 지혜 가진 자라는 것은 이제 그 약 지, 지도층을 얘기하는 겁니다. 좀 뭘 안다고 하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무위로 하면 다스리지 못할 것이 없다. 지도자들이 백성을 위해서 할 일을 말한 것이다. 다스린다는 게 뭐냐? 쉽게 말하면은 먹여주고 배부르게 하는 거다, 이거죠. 그래서 이 치라는 뜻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물을 주어 기른다, 이런 뜻이 됩니다. 이것으로서.